낚시를 사랑하는 여러분, 최고의 낚시장갑을 찾고 계신가요? 실버캐스트 3컷 낚시장갑 양손 착용 세트는 탁월한 내구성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고급 실버캐스트 소재로 제작되어 강한 내구성과 유연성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손목부터 손가락까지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양손 모두 착용 가능하여 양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낚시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미끄럼 방지 처리된 손바닥 부분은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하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피싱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트 구성으로 양손 모두 보호할 수 있어 낚시 시 손상 걱정을 덜어줍니다. 강력한 내구성과 편리한 착용감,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은 낚시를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실버캐스트 낚시장갑 세트로 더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 경험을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